산 좋고 물 좋고 갑니다. 기억이 날려가 가보겠습니다. 시작.
산 좋고 물 좋고
아절씨구 좋다.
청정노색 청노색.
하나, 진행 방향 허이, 헐쓰고
둘, 서, 다섯, 여섯.
큰 걸음으로 갑니다.
일곱,
앞으로 큰 걸음.
하나, 둘, 서, 허이, 왼발 한 번 더. 다섯, 여섯.
의식에
일곱, 앞으로 작은 걸음. 하나, 둘, 파도가 철썩. 서, 허이, 머리 위에서 다섯, 여섯, 일곱, 뒤로 큰 걸음. 하나, 둘, 서, 허이, 왼발 한 번 더. 다섯, 여섯, 일곱, 뒤로 작은 걸음.
의식에
하나, 둘, 파도가 철썩.
넣고
서, 허이, 더, 허이, 다섯,
갑니다. 얼씨구 좋다.
얼씨구 하 좋다.
하나, 둘, 옆가르기.
옆가르기.
서, 허이, 더, 헛, 다섯, 여섯, 일곱, 숨 고르기.
내리시게.
하나, 둘, 원안에 보고. 서, 허이, 더, 헛, 다섯, 여섯, 일곱, 좌우세 작은 걸음.
아우세 작은 걸음.
하나, 둘, 대각선 큰 원.
크게 원 그리고
허이, 더, 헛, 다섯, 가위뛰기.
얼씨구 좋다 하면서
얼씨구
하 좋다.
하나, 둘, 서, 허이, 뒤로 배기기.
뒤로.
다섯, 여섯, 일곱, 모포사위. 하나, 헛, 둘, 서, 허이, 더, 허이, 다섯, 여섯,
갑니다. 얼씨구 하 좋다.
하나, 둘, 앞가르기.
앞가르기.
서, 허이, 여, 허이, 다섯, 여섯, 일곱, 안으로 학사위. 하나, 둘, 허이, 더, 허이, 다섯, 찍기 준비.
서흐 시계.
일곱,
강하게 손가락 끝까지 힘줘서
하나, 헛, 둘, 서, 허이, 한 번 더. 다섯, 헛, 여섯.
얼씨구 하 좋다.
하나, 큰 배김채로 둘, 서, 허이, 더, 헛, 다섯, 헛, 여섯, 일곱, 뒤로.
힘있게. 다
하나, 둘, 팔 뽑기. 서, 허이, 더, 허이, 다섯, 띠용, 달맞이. 일곱, 달맞이. 하나, 헛, 둘, 기다렸다가 서, 허이, 더, 허이, 다섯, 여섯, 일곱, 앞으로 큰 걸음.
의식에
하나, 둘, 서, 허이, 더, 허이, 다섯, 여섯, 일곱, 좌우 작은 걸음 하나,
의식에. 좌우세 돌아갑니다.
서 안으로 들어갑니다. 더, 허이, 다섯, 여섯, 얼씨구, 허이, 반대로 보시고 하나, 둘, 목소리 서, 허이, 더, 흑, 다섯, 여섯, 뛰어갑니다.
셋, 다, 헐씨구, 허이, 다,
한 손이나 서서백인데 둘, 서, 백이세요.
힘이 백이,
아이고.
다섯, 여섯, 일곱, 뒤로 하나, 둘, 팔 뽑기 서, 허이, 더, 허이, 다섯, 여섯, 밖으로 앞사이 일곱, 여덟, 하나, 둘, 서, 허이, 더, 흑, 다섯, 여섯, 진행 방향 일곱, 머리깨 사이 하나, 헛, 둘, 서, 허이, 더, 허이, 짊어지고 다섯, 일곱, 큰 걸음 하나, 헛, 둘, 서, 허이, 더, 다섯, 여섯, 일곱, 좌우세 작은 걸음 하나, 둘, 서, 허이, 더, 허이, 다섯, 원하게 보고 분리매 치면서
시, 시. 하늘 보고. 머리깨 허이, 짊어졌다. 내리시게 의식에. 우측으로. 헐, 아하. 좌우세 좋다. 산 좋고 물 좋고 아잘씨구.
앉아 매김새 다섯, 여섯, 일곱, 뒤로 보고 하나, 둘, 팔 서, 허이, 더, 허이, 다섯, 여섯, 돌아갑니다.
아, 수 내어버리고 매즘사리로 매즘사리 밖으로 원 밖으로 갑니다.
하나, 둘, 돌아갑니다. 서, 허이, 더, 허이, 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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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더덩, 덩, 더덩, 더덩, 덩, 덩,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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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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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하나, 둘, 셋, 넷, 더덩, 더덩, 덩, 덩.
1번. 2번. 털썩 주저앉아요. 털썩. 눌러주세요. 또 기회가 되면 고성 오시고 단디추라 이제 11월 달 한 번 남아요. 네. 단디추라 고성에 남아있고 전수 때 뵐 수 있으면 뵙고 수고하셨습니다.
저는 58번. 얘도 일찍 끝났어.
뒤에 되면
그러니까. 그렇죠.